안녕하세요, 노원개미입니다. <clears throat> 칠월 이십오일 당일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에 저도 또 쉬는 날이라서 단타를 조금 치긴 했는데 다 코인 관련된 종목밖에 없었어요. 아침에는 비덴트도 그렇고, 비덴트를 그냥 시가, 시가에 잡기에는 너무 높이 떠서 저도 기다리고 있긴 했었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뭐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앞에 매물대 위에서 시작하면은 할만했는데 <clears throat> 한 만원대 이쪽에 떠, 떠서 시작해주면 좋았는데 뭐 십육 퍼센트나 떠가지고 비덴트는 조금 힘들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뭐 삼 파 나온 다음에 완전 바닥다리라서 나쁘지는 않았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N자로 여기 일 파 나온 다음에 이 파 시작, 도입부에서 시작하는 거는 맞는데, 아, 이게 너무 높이 시작해서 비덴트는 그냥 놔두고 위지트를 봤죠. 위지트를 봤는데 괜찮았어요. 그래서 위지트를 그냥 시가에 샀습니다. 그냥, 음, 말씀드리지만 뭐 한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없을 땐 단타 개념에서 시가를 여기서 떠서 시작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근데 상을 바로 가지 못하고 좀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종목이 가벼워서 그런지 흔들림은 되게 강했습니다. 뭐 상은 안 가고 저도 한 십 퍼센트 먹고 팔았는데, 왜냐면 이게 아침에 장전에 제가 뉴스를 올려드렸지만 사실 묵은 비슷하게 뭐 실질적으로 뭐 실무적으로 뭐 관련된 거 없다 이렇게 뉴스가 났는데 엄청 뜨더라고요. 이게 지금 빗썸 뭐 관련돼 가지고 매각설 뜨는 건데 사십이 조래요. 뭐 사 조까지 인수 가격을 제시해서 어 뭐 김앤장 로펌을 통해 인수의사를 밝히, 밝힌 바가 있다. 인바이낸스가. 그래서 뭐 이십육 조를 가지고 있는 샘 뱅크먼 프리드가 최고 건, 경영자로 있는 에프티엑스의 빗썸 인수 소식. 그런데 아침에 뉴스는 뭐 관련 없다고 막 그러던데 확인된 내용이 없다 이런 식으로 떴거든요. 근데 아니 땡 굴뚝 연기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근데 제가 봐도 그렇기는 하죠. 그래서 내일 그 조회 공시 때문에 있는데 내일 아침 열 시입니다. 이십육 일 열 시에까지 <clears throat> 빗썸에서 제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내일 아침에 완전 내일 또 갭은 많이 떠서 시작할 거고, 만약에 저거 인수가 된다 하면은 어, 계속 가겠죠. 잘 갈 거예요. 그리고 비덴트, 위지트, 버킷스튜디오도 지분이 있죠. 얘는 지금 오티티 관련주로 조금씩 시세를 줬던 거고, 우리기술투자, 똑같아요. 우기투는 좀 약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린 대로 일 대일로 보면은 딱 수익권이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원래대로 하면은 나오는 게 맞고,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원래 얘가 지분 구조상은 얘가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한번 파-, 직접 찾아보세요. 직접 찾아보셔야지 종목 공부도 되기 때문에. 저는 뭐 내일 <clears throat> 뉴스 나오, 어차피 내일 출, 출근하는 날이라서 내일은 매매를 얘네는 아닐 거, 안 할 것 같고, 그리고 초록뱀 컴퍼니도 얘네 관련주로 올랐습니다. 빗조, 빗썸 사조 원대 매각 협상, 비덴트 이 대 주주래요. 이 대 주주. 아, 전환사채를 전환하면 어, 얘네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만약에 인수가 안 된다 그러면 얘네는 완전 날아가는 거고, 왜냐면 전환사채라는 게 전환을 해주는 게 내년이기 때문에, 주식으로 전환하는 게 내년이기 때문에 어, 저건 인수되면은 초록뱀은 대박 나는 거죠. 그래서 비덴트, 위지트, 버킷스튜디오, 티사이언티픽, 우리기술투자, 초록뱀 컴퍼니는 내일 열 시 전까지 아주 요동을 칠 거예요. 대선주처럼. 그리고 오늘 관련된 게 성우하이텍도 잘 올라갔습니다. 음, 이거는 현대 배터리팩 일 차 협력사 추가 선정으로 십칠 퍼센트 올랐다고 나옵니다. 음, 이 차 전지. 그러니까 제가 주말에 올려드린 것처럼 이 차 전지가 이제 신규 상장주가 있기 때문에 이 차 전지주나 배터리팩 저렇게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시세를 주기 시작하고 있고, 이거는 첫 파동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고, 음, 지금은 한번 쉬었다 갈 자리긴 하거든요. 네, 쉬었다가 이번 주 쉬어주고 눌렸다가 가면은 육천칠백 원, 육천칠백 원 정도 다음 주, 이번 주 조금 쉬고 다음 주부터 갈 것 같아요. 뭐 시나리오는 아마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바로 갈 수도 있고, 주봉상 보면은 다음 목적지는 육천 원대이기 때문에 육천 원이 코앞이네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내일 올라갔다가 육천 원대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끝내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어, 주봉상으로 여기까지 올려놓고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횡보해주고 쏴주면은 월봉상으로 장대, 팔월달에도 장대 양봉 하나가 생기고 하나 더 하면서 여기 전고점 돌파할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러려면 주봉상 이번 주는 여기 육천, 칠천 원까지 만들어주고 다음 주랑 다다음 주에 여기서 음봉 한두 개로 횡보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월봉상으로는 양, 장대 양봉, 장대 양봉 하나 그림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길게 가려면은 그렇게 가는 거고, 뭐 단기적으로 보고 계신다고 하면은 뭐 바로 뚫어주는 게 베스트죠. 근데 아마 조금 횡보를 해주는 게 여기 팔천 원대까지 가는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말씀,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신규 진입이 지금 안 돼요. 신규 진입이 안 되고 파동 계산했을 때 이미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이고, 얼마야? 이만 육천 원? 이만 육천 원이면 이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아, 뭐 사, 오 퍼센트 더 먹자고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거는 조금 그렇고, 가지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조금씩 익절하면서 다음 눌린 구간에 한 번씩 더 사는 게 좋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가는 걸로 하면은 이쪽 파동으로 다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전고점까지 보는, 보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아, 근데 이번 주까지 여기 이만 육천구백 원까지 가는 게 제일 좋죠. 그럼 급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이랑 모레 쉬고 그 다음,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주-, 월봉상 음봉이 세 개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웬만하면 가거든요. 근데 퍼센테이지가 거의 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서 여기까지 가고 이제 쉬, 쉬었다 갈 겁니다. 양봉이 네 개, 다섯 개 나오기는 조금 힘들어요. 네 개까지는 나온다고 해도 그러면 봉 하나로 사만 원까지 메워야 되면 더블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힘들, 힘듭니다. 내일이랑 모레 쉬어주고 싸주는 게 제일 좋아요. 내일만 쉬고 싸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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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 두 개 만들어주면서 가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clears throat> 가격은 어쨌든 이만 육천 원까지.
오. 미코바이오메드는 저도 오늘 그 더블유에이치오 장전에 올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써있죠. 저는 이렇게 매매 똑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오 비상 그 사태 코로나급이라고 막 뉴스 나와가지고 얘가 주말에 올려드린, 어제 올려드린 것처럼 얘가 지금 시장에서 약간 잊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는 근데 내려갈 확률이 높겠죠. 오늘도 힘이 좀 약했어요. 그 호가는 제가 조금 보고 있었는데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파동이 너무 약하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 다 팔긴 했거든요. 이쪽에서 그냥 다 털었습니다. 만 육천 원대. 만 육천육백 원까지 가졌으면 했는데 못 갈 것 같아서 만 육천이백 원, 만 육천삼백 원 이때쯤 팔았거든요. 못 가요, 이거는. 안 털리고 조금 버티고 있었는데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뉴스는 이 정도 뉴스인데도 못 갈 거면은 조금 조심을 하시고 오히려 전기차나 이쪽을 매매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분할, 아니, 그 분산 투자 하셔야 돼요. 와, 이건 아까 게임하다가 떠가지고 매매를 못했는데, 이차전지 업계 다크호스 출연, 연매출 일조 원 시대 연다. 원통형 이차전지. 그러니까 지금 이차전지 신규 상장주가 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상장하기 전에 이차전지주가 지금 되게 좋거든요. 전기차 관련주, 배터리 쪽이 특히 좋은데, 신규 상장주가 조금 이십조잖아요. 거기 나온 몰린 돈이. 그러니까 그런 걸 배당을 못 받은, 그러니까 그 공모가 안 된 나머지 돈들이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모이기 때문에 이차전지는 주말에 말씀드렸으니까 원래 이거런 거는 관심 종목으로 해놓는 게 맞습니다. 여기 앞쪽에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 나오고 일 파 나왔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추세선, 그래서 한번 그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때부터 흐름이 바뀌었죠. 슬금슬금 올라가서 최소한 여기서 내가 늦게 봤다고 하면은 여기 돌파할 때쯤 매매하시는 게 맞고, 내가 뭐 종가 베팅이나 이런 식으로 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오천구백 원을 분봉으로 좀 뜯어보면은 이쪽에서 정확하게 맞고 내려오죠. 근데 이거는 더 갈 의지가 있다. 그럼 다시 계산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갈 거냐? 이렇게 일 대일로 가겠죠. 최소. 그럼 여기가 여기 육천이백 원 정도 또 뜯어보면은 브이아이 쪽이었나 보네요, 이거는. 그럼 여기 뚫, 뚫고 올라갔으니까 또 다시 계산해야 되겠죠. 브이아이 또 걸쳤, 브이아이겠네. 시가 영 점 칠. 이때 여기쯤이 브이아이겠죠. 육천백 원 정도. 그럼 또 다시 계산하면 너무 밑인데? 이거는 사실 의미가 없는 거고 작정하고 보낸 것 같죠. 원래 이런 식으로 파동 일 파 나오고 여기서부터 다시 계산해서 요만큼 가는 게 맞는데, 어, 이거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급한 움직임이 나오면 원래 여기까지만 딱 뚫어주고 간, 쉬는 게 맞거든요. 근데 이게 오히려 급한 거는 이 회사의 진짜 가치라기보다는 진짜로 그 신규 상장주에 맞춰서 한번 해먹으려고 그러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거래대금은 엄청 많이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이천칠백억인데 거래대금 일조 육천억 터졌네? 아닌가? 오, 십오, 백억, 천, 아, 천육백억 터진 거구나. 많이 안 터졌네요. 음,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상 자리도 엄청 높아서, 아, 이거는 신고, 월봉, 아, 이거는 진짜 신고가 아니네. 올해 말까 팔천육백 원? 팔천육백 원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음, 신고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 매물대를 거의 싹 비웠습니다. 구천삼백 원까지는 열려 있어요. 너무 급해 보여서 종목이 저는 그냥 조금 더 여유로운 종목 찾아서 하겠습니다. 만약 이 차 전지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구천삼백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항공, 한국항공우주 이것도 쌌다가 조금 내려왔죠. 잘 지지해주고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N자, N자 파동 영상은 수요일쯤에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앞에 그 저항으로 지금 작용했던 부분이랑 딱 맞거든요. 여기를 살짝 돌파해주고 이 위에서 놀아주겠다는 지금 움직임이 보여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다시 가면은 다시 계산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눌, 지지를 형성해준다고 하면은 여기까지 가겠죠. 그럼 여기, 여기 돌파가 다음 목표입니다. 오만 칠천팔백 원 정도? 오만 칠천 원 정도로 잡으세요.
보수적으로, 최대한 보수적으로 해야 되니까. 음, 오만 칠천 원 정도 하시고, 만약에 그 위에서 또 이렇게 엔-, 눌러주고 간다? 그러면, 그러면 신고가라서. 근데 그 다, 다누리호? 그것 때문에 그런가? 아, 방산주로 엮였네요. 미사일 관련 업체라서 그런지. 아, 위성시장. 방산주도 거-, 엮였고. 저는 원래 다중테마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오만 이천 원까지 가지고 계신 분은, 얘가, 얘가 에디슨 이브인가요? 이노시스 십이 십이 입금됐다고. 아, 무상증자도 했네. 아유, 무상증자. 요즘 무상증자가 너무 많아서. 무상증자, 무상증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시는 건데, 저는 무상증자 별로 안 좋아하고, 장중에 보고 있다가 내가 하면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원래 끝났는데 무상증자를 해먹으려고 짜고 치는 것 같은데, 뭐 올라가면 어디서 눌릴지를 한번 보고 눌림목에 들어가시는 거고, 무상증자 날짜 잘 확인하셔서 권리공모도가 삼 일 전에 치는 거니까 삼 일보다 하루 이틀 전에는 물량을 다 정리하십시오. 배터리팩 사업도 있네. 음, 제가 딱 싫어하는 회사입니다. 여러가지 다중테마 돼 있는 거. 그리고 코데즈컴바인, 얘도 무증인가? 유명한 회사죠. 코데즈컴바인. 의류 때문에 좋다기보다는 옛날에 작전주로 유명했던 종목이잖아요. 언제인지 모르겠다. 이거 아닌가? 코데즈컴바인. 음. 종목이 별로 좋지는 않아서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그 의료, 의류 관련된 종목들이 골프장도 그렇고 의류, 골프장 호황이라서 골프 의류 관련된 종목들도 잘 오르고, 의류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실적이 좋다 그러길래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의류 뉴스가 없어서 이거 이거는 일 파동, 한 파동 나왔습니다. 그리고 종목 자체가 힘이 별로 없어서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거래대금이 아예 죽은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까지는 지금 매물대가 없어서 만약에 가면은 뭐 이건 일 대일 파동이고 뭐고 그냥 여기까지 갈 수 있죠. 삼천오백 원. 어, 삼천오백 원까지는 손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이런 매매는 안 하시는 연습을 하세요. 자, 종목이 딱 봐도 너무 거래대금도 없고 이런 때 이천사백억씩 터지고 나머지는 안 터지잖아요. 이런 종목은 한 번에 가면 많이 가는데 그런 거 하시지 마시고 꾸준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인코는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금 쉬어가는 자리고 상한가 위에서 고가놀이 종목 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팔구사구 팔구사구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천 원까지 가서 눌러주는 게 좋아요. 어, 오늘 종목은 별로 없고 에프오엠씨 전까지 매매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하고 싶은 종목만 하시고 최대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